캡스톤 파트너스는 2008년도에 설립된 벤처캐피탈에서는 신생 벤처캐피탈에 속한다 해도 과언이 아닌 회사입니다. 지난 10여 년간 한 3천억을 투자했고요. 200개 이상의 기업에 투자를 해온 회사입니다. 사업 모델과 기술보다는 사람에 좀 집중하고요. 그리고 가장 사람들의 생활의 변화에 조금 포커스를 맞춰서 투자하고 있고요. 우리가 잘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그중에 한두 개만 잘 성공해도 충분하게 저희는 좋은 수익률을 조합 출자자에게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믿는 회사입니다. 저희가 한 10년 전쯤에부터 시작해서 초기 투자했던 샌드버드, 직방, 당근마켓, 마켓컬리 등이 이미 유니콘이 됐고요. 그다음에 유니콘이 되고 나서 투자한 오늘의 집, 또 두나무 등이 있고, 그다음에 유니콘을 바라보고 있는 회사들이 에이블리, 이런 회사들이 저희 유니콘을 바라보고 있고요. 신뢰를 깨뜨리신 분들은 예를 들면 최근에도 저희가 투자를 거의 결정을 했는데 그분께서 이전에 좀 안 좋은 일이 계셨던 거를 저희가 발견했어요. 그래서 투자를 바로 취소하고 이런 것들이 있고요. 그래서 신뢰의 문제, 또 레퍼런스 체크이 너무 안 좋다든가 이런 분들은 저희가 투자하고 있지는 않고요. 저희가 한 가지 잘하는 거, 기술이 좋다, 실행력이 뛰어나다, 아니면 시장에 대한 이해가 높다, 이런 것들은 굉장히 저희가 선호하는 회사입니다. 특별한 기준은 없어요. 되게 주관적이고 그리고 그 상황마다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. 그렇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시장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높고 실행력이 뛰어나면서 하려고 하는 것이 분명한 팀에게 저희가 굉장히 선호하는 것은 사실입니다. 실행력이 좋은 것은 어떤 milestone을 세우면 그 milestone을 빨리 달성할 수 있다. 그리고 그걸 위해서 쓸데없는 일을 안 하고 달려갈 수 있는 힘이 좋은 회사를 말하는 겁니다. 예, 최근에 인공지능 분야가 제일 관심이 많고요. 여전히 저희 회사는 플랫폼에 관심이 많습니다. 그리고 바이오에도 조금 더 저희가 영역을 넓히고 있고 디지털 헬스케어에도 또 넓히고 있는 상황입니다.
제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첫 번째는 한번 투자한 이후에 계속적으로 투자해주는 회사를 만나시는 게 좋습니다. 회사가 조금 어려워지더라도, 재무적으로 어려워지더라도 의미 있는 성장을 했다고 생각되는 것을 이해하고 계속 투자해 줄 수 있는 사람들이 필요하죠. 꼭 이익이 나지 않더라도. 자, 이거를 하려면 또 하나 필요하죠. 뭐예요? 사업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. 사업을 모르는 사람, 그냥 돈만 보고 투자하는 사람과는 투자 안 받는 것이 좋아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커뮤니케이션이 잘 되는 투자사와 투자를 받으시면 좋습니다. 보통의 경우에는 가장 짧은 경우가 2달 정도 걸립니다. 그냥 넉넉하게 3개월에서 6개월을 보시면 좋아요. 투자 결정은 조금 빠를 수 있는데 집행이 되고, 늘 벤처 캐피탈은 그 투자를 결정하는 프로세스가 있고 결정한 다음에 집행하는 프로세스가 있는데 이게 다 시간을 요합니다. 투자자하고 합의한 어떤 프로세스가 꼭 있어요. 그래서 그 프로세스를 밟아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필요하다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도 관찰할 수 있는 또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관찰할 수 있는 시간까지 더하면 넉넉하게 잡고 준비하시면 좋겠다. 이런 말씀 드리고 싶네요. 저희가 주로 디캠프, 여기 있는 마루, 그 다음에 뭐 창조경제혁신센터, 그 다음에 엑셀러레이터, 이런, 그 다음에 과학기술지주 회사들, 대학이라든가 이런 데들하고 계속 지켜보면서 그곳을 지나는 회사들을 저희가 골라서 미팅을 하게 되고 거기서 또 골라서 투자를 하게 되는 그런 프로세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뉴칼라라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. 뉴칼라란 말은 화이트 칼라, 이전에 블루 칼라, 새로 올 뉴칼라 창업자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. 뉴칼라 창업자의 조건, 첫 번째는 디지털 literacy가 있는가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기술이 바꿀 미래를 내다보는가, 세 번째는 세상의 변화를 읽고 내가 변화할 수 있는가. 근데 네 번째, 다섯 번째가 중요해요. 네 번째는 내가 만든 제품이나 서비스로 세상을 바꾸려고 하는가. 마지막에는 이 세상을 바꾸는 일을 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과 손잡고 일하는 법을 아는가. 요 다섯 가지로 말씀드릴게요. 예.